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은 용인 처인구에 4억 4천에 오픈한 타운하우스를 안내드리고 나왔는데요. 제가 미리 둘러봤는데 제가 이 근래에 그 4억대 본 타운하우스 중에는 제 취향하고 상당히 잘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좀 빨리 안내해드리고 싶어서 지금 토요일 저녁인데 촬영을 나온 거고요. 이 집은 그 수직구조형이에요. 이제 1층이 18평, 그 2층이 18평, 그리고 3층이 다락방 13평 해서 이제 49평을 사용합니다. 실내 공간만. 제가 암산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정확히. 예. 그리고 뭐 지하 주차장이 또 14평, 뭐 다락방 테라스, 그리고 1층 거실 앞에 테라스에서 한 대략 한 80평 정도 사용하는 수직구조형 타운하우스고요. 집 실내는 여기 건축사님 상당히 젊습니다. 그리고 건축사장님이 디자이너랑 또 협업을 했는데 디자이너분도 상당히 젊습니다. 두 분 다 아마 30대 초반, 30대 후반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집이 되게 감각 있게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제 기준에 감각이 있는 거고요. 어르신이 봤을 때는 뭐 이런 색감을 집에다 왜 썼지 뭐 이럴 수도 있어요. 예, 그거는 이제 영상을 보시고 한번 직접 판단해 주시고요. 그럼 제가 이제부터 외부랑 내부를 영상으로 꼼꼼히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저를 따라와 주시겠어요? 자, 그럼 이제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외관부터 안내해 드릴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지하주차장 여기 4대가 주차가 가능합니다. 4대가 주차가 가능한 데는 이제 4억 4천, 2대가 가능한 데는 이제 4억 3천. 실내 면적은 이제 똑같고요. 외관 소재 보시면은 이 주차장 쪽은 이렇게 그레이색의 단층석으로 전부 이제 돌려놨습니다. 밑에를 진하게 하는 거는 이제 좀 집이 묵직하게 안정감 있게 느껴지게 하려고요. 밑에는 이제 진한 색으로 이렇게 많이 마감하고요. 위에는 이제 파벽돌을 해놨는데요. 일반 파벽돌이 아니라 좀 더 고가의 세라믹 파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붕은 이제 징크로 마감되어 있고, 그리고 실내를 보여드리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 지하주차장이 여기는 좀 특화가 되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네. 이게 4대가 주차가 가능합니다. 4대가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수도 시설도 돼 있고, 이제 전기 시설하고 이제 조명도 다 설치할 건데요. 근데 제 이제 짧은 지식으로 이런 넓은 지하주차장이 있으면은 아, 여기서 세차하면 좋겠다 했는데 이게 오펜스 때문에요. 이게 신고하면 벌금 낸다고 하더라고요. 암만 내 그 지하주차장이지만 여기서 이제 세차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뭐 안 걸리면 되겠지만, 예, 근데 이제 자연을 생각하면은 좀 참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앞쪽으로 차단기도 이제 설치가 될 겁니다. 예. 이렇게 이제 지하주차장 외관 안내해 드렸고요. 그럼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현관부터 안내해 드릴 건데요. 두꺼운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예, 코콤 디지털 도어락, 아직 인터폰은 설치 전입니다. 현관 바닥은 이제 비앙코 까라라 패턴 폴리싱 타일, 우측에 이렇게 3칸짜리 신발장이, 좌측에 외출 전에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게요. 대형 거울이 골드 포인트로 마감된, 그리고 여기는 특이하게 이게 자동문입니다. 이렇게 터치하시면 상당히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 안으로 들어가면은, 현관을 지나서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런 이 복도 공간을 지나면은 이렇게 테라스가 딸린 남동향으로 배치된, 정확히 이제 동남향으로 배치된, 동쪽으로 더 많이 기울었거든요. 예. 동남향으로 배치된 넓은 거실이 상당히 넓죠? 깔끔하고, 바닥은 이렇게 그레이색 폴리시 타일. 그리고 보시면 영상으로 확인되나 모르겠네. 이거 다 줄눈 시공 해놨습니다. 매지로 마감한 게 아니에요. 줄눈 시공 해놔서 오랫동안 하자 없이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쪽이 이제 소파 자리. 소파 쪽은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 도장으로 포인트 줬고요. 레이어드 해서 위에 그레이색 벽지로, 그리고 아트 월 자리는 큰 사이즈의 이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이렇게 보시면 크게 등박스를 파놓고 이렇게 대형 바리소 LED 등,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거실 앞으로 8평 크기의 작은 잔디마당 테라스가, 그리고 주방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일자로 돼 있습니다. 일자로 상당히 길게 수납이 이제 부족함은 없습니다. 이 주방 가구는 전부 다 오크 원목에 이제 도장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식탁 보이죠? 네, 이게 메뉴팩트 제품인데요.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좀 세련된 이런 천연 대리석을 이용한 가구를 많이 제작하는 데인데요. 이것도 이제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요 이태리 천연 대리석 식탁까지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주방 가구 보시면 이렇게 상판도 천연 대리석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싱크볼, 그리고 아에게 독일 제품 4구 와이드 인덕션, 후드는 요 안에 이제 숨어 있고요. 그리고 좌측편에 냉장고 2대 공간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코니에 보시면 우측이 세탁기 자리, 좌측에 이렇게 보조 주방을 설치해 놨고, 보조 주방에 이렇게 2구짜리 가스레인지, 그리고 요 키 큰 장 쪽에다가 레인지랑 밥솥을 둘 수 있게 가구를 짜놨습니다. 공간 구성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수납도 상당히 많고, 도장 가구에다가. 그리고 이제 2층을 올라가기 전에요. 어찌됐든 여기 방이 없지만 욕실이 있어야 되잖아요. 현관 옆쪽으로 크진 않습니다. 예. 방이 없는 공간에 욕실이 있다 보니까 이제 게스트 욕실 세면대가 상당히 귀엽죠. 예. 그리고 양변기, 이렇게 이제 계단 밑공간을 활용해서 천장은 좀 깎여 있고요. 이렇게 거울, 그리고 이제 계단 밑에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은 멀바우로 되어 있네요. 이제 집성목의 일종인 많이 쓰는 소재죠. 가성비가 좋습니다. 관리하기도 편하고. 2층에 올라오면은 이런 복도 공간이 나오는데요. 이 복도 공간도 그냥 안 두고요. 이 복도 공간 좌측에 이렇게 수납 가구랑 천연 대리석 상판으로 마감해놨고, 큰 골드 포인트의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전부 다 이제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DP가 아니에요. 요 떨어지는 소품들만 DP고요. 이 거울하고 상판, 가구 전부 다 이제 분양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부 침실. 여긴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마음에 들거든요. 왜 호불호가 있을 것 같냐면은 이렇게 보시면 침대 헤드 위쪽으로 포인트가 있는데요. 저게 분홍색입니다. 분홍색. 공주님 방 같죠? 저는 제가 젊으면 이제 젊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50대 어르신분들 오시면 특히 남자분들, 저기 무슨 색을, 저 핑크색을 안방에다가 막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좀 가부장적인 사장님들이. 근데 뭐 인테리어는 어차피 개인 취향 차이고요. 정답이 없습니다. 제가 이쁘다고 생각해서 손님 보여줬는데 뭐 안 이쁘다고 그런 경우도 있고, 반대로 저는 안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손님들 너무 마음에 들어하고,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는 정답은 없습니다. 등기구는 이렇게 LED 등, 바리솔, 그리고 안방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이 안방도 향은 동남향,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파우더룸하고 세면대가, 여기도 되게 예쁜 거울인 이 골드 포인트, 이게 아마 메뉴팩트 제품일 거예요. 요 거울도, 요것도 이제 전부 다 분양가 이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드레스룸, 이 드레스룸 공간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가구까지 전부 다, 이 드레스룸 가구랑 이 액세서리 장까지, 넥타이랑 뭐 양말 둘 수 있게 요거까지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이렇게 양변기랑 샤워 파티션, 그렇게 수전까지 설치가 다, 이 휴지걸이도 골드로 포인트 줬네요. 이 문 손잡이랑. 이렇게 부부침실 안내해 드렸고요. 이제 중간방, 이 2층에 부부침실하고 중간방이 있기 때문에요. 당연히 이제 공용욕실이 있어야 되겠죠. 중간방 보여드리기 전에 공용욕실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공용욕실도 완벽한 화장실 공간입니다. 샤워 파티션에 수납 가구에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중간방. 중간방 이렇게 보시면 실크 벽지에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네요. 다행히도. LED 등, 그리고 강마루, 이렇게 중간방이 있고요. 이제 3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수직구조형 타운하우스라서 이제 계속 위로 올라가죠. 3층에 올라가면요, 이게 다락방인데 그래도 이제 층고도 잘 나오고 온전히 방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크기는 대략 13평이에요. 근데 다락방 특성상 13평을 다 활용하기 힘들죠. 이제 깎인 부분이 있으니까. 제가 지금 이동 중인 이 공간은 성인 남자가 걸어다녀도 전혀 머리가 안 닿습니다.
이 공간들은 이제 온전히 사용하고요. 이쪽 깎이는 공간, 이쪽 공간은 이제 서서 사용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제 침대 매트리스만 두시고 침실로 활용하시고 이 공간을 좀 넓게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락방 앞에 딸린 이 다락방 쓰는 사람의 특권이죠. 이런 전망이 뻥 뚫린 테라스가 동남향으로 배치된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도 좁지가 않아요. 성인 남자 6분이 바베큐나 뭐 이런 차 한잔 하시기 좋습니다. 테이블 두시고. 그렇게 안내해드렸고, 제가 지금 집 인테리어에 꽂혀서 장점만 주구장창 얘기했는데요. 요 집의 아쉬운 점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저한테 아쉬운 점, 뭐 더 많이 아쉬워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뭐 인테리어랑 이제 구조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 취향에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여기 이 지역은요, 아직 도시가스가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LPG 난방은 그 점이 좀 살짝 아쉽더라고요. 그 부분 빼고는 저는 오늘 90% 만족하고 합니다. 그럼 이만 저는 여기까지 안내해드렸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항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